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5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셨다. 비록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나와 빈다고 해도 내가 이 백성에게 마음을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이 백성을 내 앞에서 쫓아내라. 우리가 성경에서 모세와 사무엘은 굉장히 위대한 중보자로 등장을 하죠. 하지만 그들이 다시 나타나서 중보하더라도 하나님의 선택이 바뀌지 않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마음을 기울어지지 않는다고 표현하신 것은 그들의 회개하지 않는 상태 때문에 그러셨어요. 돌이키지 않은 상태에서의 회개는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위대한 선지자의 중보라도 효과를 낼 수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들이 너에게 어디로 가야 하느냐 하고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어디를 가든지 염병에 걸려 죽을 자는 염병에 걸려 죽고 칼에 맞아 죽을 자는 칼에 맞아 죽고 굶어 죽을 자는 굶어 죽고 포로로 끌려갈 자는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나는 이렇게 네 가지로 그들을 벌할 것이다. 그들을 칼에 맞아 죽게 하며 개가 그들을 뜯어먹게 하며 공중의 새가 그들의 시체를 쪼아 먹게 하며 들짐승이 그들을 먹어 치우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이들의 파멸은 충격적입니다. 이 네 가지의 파괴 표현과 또 네 가지의 벌이 연이어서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들의 완전한 형벌과 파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염병, 칼, 아사, 포로됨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덮칠 겁니다. 이 시체를 뜯어먹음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의 표현으로 이제 연결되어서 이제 네 가지로 이 사람들의 최후가 끔찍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이들이 마지막 최후를 닥쳤을 때, 경험했을 때에 쉽게 매장되지 못하고 이 짐승들의 밥이 될 정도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다는 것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여 그들로 세상 만국을 놀라게 할 것이니 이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유다 왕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 므낫세의 범죄는 심각하고 끔찍했습니다. 요시야의 개혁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결정을 뒤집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이 구절에서 숨겨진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면 이 백성들이 그에게, 이 므낫세에게 충실하게 동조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코 어떤 한 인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신하는 데 따라갔단 말입니다. 우리는 이전의 본문에서 이 요시야의 개혁조차도 한계가 있고 또 부분적인 개혁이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이 참혹한 죄의 대가가 코앞으로 닥쳐온 거죠. 예루살렘아, 누가 너를 불쌍히 여기겠느냐? 누가 너를 생각하여 위로의 눈물을 흘리며 누가 네 안부라도 물으려고 들러보겠느냐?
네가 바로 나를 버린 자다. 나 주의 말이다. 너는 늘 나에게 등을 돌리고 떠나갔다. 나는 이제 너를 불쌍히 여기기에도 지쳤다. 너를 멸망시키려고 내가 손을 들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 형벌의 원인, 이 계약 파기의 원인이 이스라엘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끔찍한 심판의 모양을 다른 모든 사람들이 불쌍히 여기거나 위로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금 이 어제의 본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바로 예루살렘을 위해서 눈물 흘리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위로의 눈물을 흘리면서 제발 돌아오라고 소리치시는 분이 다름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신 거죠. 내가 이 땅의 모든 성문 앞에서 내 백성들을 키질하여 흩어버리겠다. 모두들 자식을 잃고 망할 것이다. 그들이 그릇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다. 내가 이 백성 가운데서 과부를 바닷가의 모래보다도 더 많게 하겠다. 내가 대낮에 침략군을 끌어들여 갑자기 그들을 치게 하고 젊은이들과 그들의 어머니들을 치게 하고 모두들 놀라고 두려워하며 떨게 하겠다. 아들을 일곱이나 둔 여인도 아들을 잃고 기절할 것이다. 그 여인에게 대낮은 이미 칠흑 같은 밤이다. 그 여인은 비천한 신세가 될 것이다. 살아남은 자식들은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칼에 맞아 죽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 미래를 삭제해버립니다. 자식들을 잃고 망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그들이 출애굽할 때에 애굽의 장자들이 죽은 사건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애굽과 같은 자들이 되었다라는 표현을 읽게 되는 거죠. 더 끔찍한 것은 애굽에서는 이제 첫째들만 죽었는데 이제 그들의 모든 아들들이 그렇게 죽게 되리라는 예상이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아들 일곱을 두더라도 아들들을 모두 잃을 것이다 이 말씀하십니다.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제 완전 숫자죠. 일곱 아들을 둔 여인은 하나의 상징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미래를 다 강탈당하는 거죠. 미래의 소망 따위는 없게 돼버린 겁니다. 이 자녀가 없는 부모로서 당해야 되는 끔찍한 수치가 이 어머니를 덮치게 될 겁니다. 우리는 다시금 이 본문의 기저에 숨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이스라엘은 누가 자신들의 심판에 대해서 슬퍼해 줄 것인지, 누가 자신들의 미래를 책임질 것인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해야 됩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심판을 내리시는 분도, 이 심판에서 고독하게 슬픔과 눈물로 애통하실 분도, 이스라엘의 죽은 자녀들 속에서도 여전히 살리시고 새로 심으실 일을 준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은 다른 무엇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두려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고 바라고 소망해야 합니다. 그들은 전혀 다른 곳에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다가 이 비참한 심판의 소식을 듣고 있지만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이 심판을 재고하실 수 있는 분이 오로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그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해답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무엇으로 우리의 위로를 삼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위로이시고 유일한 해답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참된 소망과 위로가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유일한 희망, 우리의 유일한 미래가 오직 주님께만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소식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하더라도 오로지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심을, 우리의 유일한 미래 되심을 온전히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의탁할 때에 주님의 그 크신 위로와 능력과 힘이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허락하시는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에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에서 참된 위로와 소망과 능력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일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